구독과 좋아요 눌러주라는.
인질방패 성공.
인질방패 성공이요.
아, 성공할 때마다예요. 오케이, 쌉 가능.
얘 곱상됐어. 아이, 얘고 얘고 부상임.
이거 부상이에요.
아까는
인질방패하게 해줘.
아파카
타장카가.
어, 타찬카.
다음에 어 사이트 비었습니다.
인질방패.
인질방패 싹 가는
예고야, 예고야, 예고야. 너 부상이구나.
천천히 그거 그냥 드시고서 있으세요.
등방패. 등딱지. 등딱지. 어, 야, 잠깐만, 정면이야.
나 그냥 감독 내가 지킨다.
아, 잠깐만, 정면이야. <laughs> 가능? 가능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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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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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질 좀 맞춰줘.
와, 어, 인질 좀 맞아라, 제발.
<laughs> 등딱지로 버티고 있다고. <laughs> 아, 살려주세요.
와라, 넌 내 길이 있더라.
<laughs>
와라.
개웃기네.
내 길이 있더라.
아.
부상이군요. <laughs> 윙.
<laughs> 쏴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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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쏴봐.
아직 한 발 남았다.
계단 위에.
아, 저거 왜 안 죽냐?
역시, 역시
길이야.
쏴봐, 쏴봐.
싸마이. 와, 몇 발이나 날 죽는 거야, 저거.
오, 이제 부상.
<laughs> 와, 인질 부상.
사님, 사님, 버티세요.
어, 가능.
어, 나이스.
아, 포켓몬볼로. 아,
아,
아니야, 지켜주러 왔어.
이 층 있어요?
어, 나 구워주러 여기
맞아워.
아니, 혹시 나도, 나도
있어요.
창문 벌써 날아갔어.
끌려왔어.
어, 얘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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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
네, 저희요? 저희 사이트 뭐요?
어?
뭐야, 뭐냐 얘네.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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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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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해야, 오케이, 오케이.
저희 무슨 일 있었던 거예요?
음, 이겼다, 예.
이게 이남.
어에, 좀 안 하고 써서 한 대도 맞음.
저거 뭐지? 무슨 인지를 저기 있지?
뭐지?
어?
어,
애쉬 창문에 꼈어요.
아니, 얘 왜 여기 있음?
<laughs> 여기 있음.
애쉬가 들고 뛸라 했어.
또 막네?
아지님, 창문에, 이쪽에 창문에 오면 저한테 말해줬어요. 여기서 아웃플레이 해서 잡고.
여기 창문에 있음 사람.
여기, 여, 여기에 클레머 깔려있음.
인질 왜 이래요?
어, 저 눈뽕.
으, 눈뽕.
잡았다.
들어왔다, 들어왔다, 들어왔다.
어, 잠만요, 부상이에요.
나갔다.
이럴 땐 역시 드라군 길을. 아, 어, 뭐야, 뭐야. 와, 내 아기.
나이스.
아!
잘.
와, 클레이어
뭐야?
실수했다, 전부.
<laughs>
아, 왜 이래, 오늘. 아.
아.
여기서 소리나, 내일 소리나.
오, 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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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높이 왔어, 왔어, 왔어.
어어어.
넘어오면 고독도 밟음.
이 게임 안에서 오밖에 소리 안 났어, 지금.
아, 왜 저기 있냐, 얘?
어, 뭐야, 막았어.
아이큐. <laughs>
이번에도 플레이를.
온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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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들이 온다.
그들이 온다.
아, 아, 들어왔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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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, 이 자식아, 못 가.
아, 한 대만 더 맞추면 되는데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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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자, 어, 인지 방금 부상 아니었음? <laughs> 뭐지?
<laughs> 뭐지?
어?
와, 인제 다리 부서짐.
음, 뭐지? 왜 이 층에 또 있는 거지?
뭐지?
무슨 일이 있었던 거죠?
인질 들고 젤라 있는데 걸렸음.
하나 이거 깨야겠다. 이거 위험하다.
얘 게임 자, 재밌게 하네. 들어온다, 들어온다.
들어와라.
음, 걸림.
<laughs> 누가 아파하는데 계속.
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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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. 얘 손 이상함.
어어어어어 어.
인지대 손, 인지손 개쩌럼 지금. 관절 꺾임.
어, 오케이, 인지.
나이스.
나이스.
찐, 나이스!
오케이.
어, 사람이다. 어.
아이고, 죄송해요.
들어가라!
아, 너 죽어!
얼른 나오세요. 얼른 나오세요. 연막 유티.
뒤에!
아!
우와.
엄마.
<laughs> 이거, 아, 빨리!
한 명 부상시킴.
인질, 인질 내 거다. 인질 내 거다.
빨리 얼른 가세요.
인질 내 거다.
빨리, 빨리, 빨리!
인질 내 거다. 인질 내 거지롱.
방, 반만 막았네? <laughs> 어, 고해방패? 어, 이거 그거다. 어?
어,
에, 어, 사카르.
어?
어, 어.
가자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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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저희 이거 달립시다. 달립시다.
어? 잠깐만, 나도 가야겠다.
저거, 저거, 저거 부셔야 돼. 저거, 저거, 골방, 골방을 터뜨려야 돼.
저 고요방을 무조건 터치해야 돼요, 저희. 그 모른다, 이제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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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어, 쌉 가능, 쌉 가능.
저 아직도 모르는 놈이 있어.
고해 백렙이야.
그 멍청해.
백, 백칠십 렙, 우와.
저거 패치 안 됐어요? 그 멍청한 놈, 얼른 달립시다, 저희.
어, 다시 역배, 역으로 패치됐어요. 이제 다시 타요.
패치엔저 패치당함.
<laughs>
얼른 갑시다, 저희.
백칠십 레벨.
일단 고여 보내버리고.
어?
괜찮고, 이제 방패 회수 못하고요. 끝났어.
어?
뭐해, 뭐해? 얘 뭐해, 얘 뭐해,
아!
<laughs> 지속.
얘 뭐해, 얘 뭐해?
어, 어, 지속.
나이스.
<laughs> 아니, 아니, 아니야.
알리바이, 알리바이 뭐, 뭐지?
아니, 아니, 아까, 뭐지, 아까 뒤에, 뒤에서 누가 한 명 있는데 그게 걘 줄 알았음. 지속. 누워요, 누워요, 누워요. <laughs>
빨리 밖으로!
인질, 인질방패, 인질방패. 인질은 이제 우리 거다.
자, 누가 공격이지?
인질방패. <laughs> 누가 공격이지?
자, 들어오거라.
누가 공격이지? 누가 공격?
오, 맞았다.
아, 아, 저만 죽음.
아!
아, 아,
맞췄어. 에임 꽂아.
어.
아, 인질을 맞춰야 하는데, 아,
자, 이제 누가 공격이지?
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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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.
누가 공격이지?
방패가.
<laughs> 어, 뒤에,
인질방패.
오,
오!
와라.
아, 충수, 오!
분명 이렇게 하는 게임이 아닐 텐데.
아!
<laughs>
뭉치지 아니었어.
이게 게임이야.
네, 제가, 제가 먼저 간대.
오, 뭐야, 저거 갱고.
어? <laughs> 어?
<laughs>
쑥, 쑥. <laughs>
개 놀랬네? 아, 저거 뭐임?
엔진이?
잉 저거 들고 총 쏘던데? 버그 갓겜.
엘엠, 오 엘엠지 가죠.
어.
오엘엠지 가죠? 오엘엠지.
이것이 엘엠이다, 희망편.
곧 절망돼.
희망편이었던 것.
아, 좋아.
로브미션.
일단 드론부터 하겠습니다.
와우.
드로닝을 왜 해? 그냥 가, 가야지.
어, 여기 벽 안 막아놨어요.
어?
연막
왜 저 초콜릿 줬어요, 저.
마다, 마다르시아.
가자라!
아, 막혔어.
으아, 눈뽕.
와, 잘못 쏠 뻔했다. 뭐야.
이기는 이유 좀.
뭐, 이기는 이유는 뭐죠?
아이고, 죄송해요.
<laughs> 이김.
난장판.
난장판.
이게, 이게.
<laughs> 뭐야, 에코 여기 있었어.
예.
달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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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한 명부터 가, 한 명 들어가, 갈기면서.
가자.
<laughs>
뽕.
뛰어갑니다, 저는.
아, 눈뽕.
으아, 눈뽕.
눈뽕 그런 거 뭐지? <laughs>
으아, 불, 불, 불.
눈뽕이 뭐예요?
와, 다 상남자야, 갈대겨.
엑.
아, 오인 뭐예요?
나가.
어.
쏘고 있어, 앞으로 공격해.
안 돼.
<laughs> 애들 다 숨어있어. <laughs>
<laughs> 음, 이거 괜찮구만.
알아, 사소리.
음, 스타님 편하게 누워있으세요.
편안.
와, 여기.
이 메로이가
군주님을 믿고 저는 이쪽을 보겠습니다. <laughs>
저건 제가 지켜드리겠습니다.
넥! 이게더라고.
아, 부셔! 어, 뒤쪽이.
고독 주고.
아, 인질방패 성공시 시카무라님도예요.
어.
오케이, 오케이.
어, 어, 어.
기필코 성공하리라.
<laughs>
에, 물총.
님들 조피아 인사이드 같아요. 그쪽 지금 타장카님이 보고 계시는 곳.
오, 다리 맞는다.
아, 맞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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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으, 수류탄, 수류탄, 수류탄.
아! <laughs> 잠만, 수류탄이다.
카멘.
어, 막, 막음, 막음, 막음. 어, 막음.
카멘!
물총, 물총, 물총,
어, 어, 어.
예, 사살지원 냠냠.
물총.
어, 어. <laughs>
개꿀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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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어, 어.
고독 중독.
와, 와, 국궁으로 죽이기 가능.
아, 나 콩벌레. 어, 인지로인, 어.
어, 가능, 가능, 가능.
가능!
가능, 가능, 가능. 아, 저 피케피.
어, 이거 진수.
아, 좋지 않다. 안 돼.
<laughs> 와, 너무, 아, 너무 즐겁다.
<laughs> 오케이, 일단 <laughs> 선생님 방해만 하면. 어.
와, 방패 하나도 안 달았네, 뭐야, 이거.
어. <laughs> 과연, 과연. 어, 죽였다. 예. <laughs> 끝나고. 우중 튼튼.